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평면 도형과 입체 도형에서 두 번째 회전체의 성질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216페이지 펴주세요. 활동해 봅시다. 먼저 볼게요. 회전체는 어떤 성질이 있을까? 다음 학생들이 들고 있는 것을 각각 막대를 축으로 하여 회전시켰을 때 어떤 입체 도형이 만들어지는지 알아보자. 자, 지금 막대를 축으로 하여 회전시켰을 때 이걸 어떻게 생각하는 거냐면, 이 친구들이 손에 들고 있는 요 모양들이 있어요. 첫 번째 친구는 직사각형, 두 번째는 직각삼각형, 세 번째 친구는 반원. 요 친구들 손을 잘 보면 이렇게 비벼보겠다라는 거예요. 비비면 여기에 회전을 하게 되면서 어떤 모양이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그 회전을 하면서 저게 이렇게 비벼지면서 회전이 되면서 나오는 모양이 요런, 지금 이 학생들이 생각하고 있는 요런 모양이 나올 겁니다. 자, 지금 생각을 다 잘 한 것 같아요. 저런 모양이 나오게 될 거예요. 자, 아랫부분 설명 보겠습니다. 위에 활동해 봅시다 해서 직사각형, 지금 직사각형과 직각삼각형과 반원을 가지고 있으니까 직사각형, 직각삼각형, 반원을 한 직선을 축으로 하여 1회전 시키면 각각 원기둥, 원뿔, 구가 만들어짐을 알 수 있다. 자, 지금 이 학생이 생각한 요게 원기둥, 요게 원뿔, 요게 구가 된다라는 얘기고요. 이와 같이 평면 도형을 한 직선을 축으로 하여 1회전 시킬 때 만들어진 입체 도형을 회전체다. 자, 회전을 한 채 모양이다. 회전한 모양이다 라는 말이고요. 이때 축으로 사용한 직선을 회전축이다. 회전을 해야 되는데 어떤 걸 가지고 회전을 했냐? 요 선, 회전축이라고 말하고 있는 건 지금 요 선이 되는 거예요. L이라고 써있는 요 선. 요게 각각각 도형의 회전축이 되는 겁니다. 자, 아래 설명 보면요. 오른쪽 그림에서 원기둥의 옆면은 선분 AB가 직선 L을 회전축으로 하여 1회전할 때 만들어진 것으로 생각할 수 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지금 여기 AB라는 선분이 이렇게 있어요. 그런데 이 선분이 1회전 하면서 만든 거는 요 옆면이 이 선분이 지나간 이런 자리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선분 AB가 직선 L을 회전축으로 1회전할 때 만들어진 것으로 생각할 수 있다. 원기둥의 옆면이.
그리고 오른쪽 그림을 요 그림을 보자고 하면 이제는 요 CD라는 선분이 한 바퀴 이렇게 돌아서 만들어졌다. 그거는 원뿔의 옆면이 CD라는 선분이 한 바퀴 돌아서 만들어진 거다. 그래서 우리가 회전체에서 한 선분이 1회전하여 옆면을 만들었다라고 하면 그 명칭을 모선이라고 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모선. 모선. 그래서 지금 왼쪽의 원기둥에서는 AB라는 애가 모선이 되는 거고요. 원뿔에서는 CD라는 애가 모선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모선이라는 애는 모선이 1회전 했을 때 옆면이 만들어진다 라고 하면 그게 모선이다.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회전축 이거 중요해요. 어떤 애가 이 축을 가지고 회전을 했다. 회전축이다. 이 원뿔도 이 축을 가지고 회전을 했다. 얘가 회전축이다. 이런 거고요. 다음 장. 자, 요거는 우리가 앞에서 배웠었던 내용이에요. 요건 앞에서 배웠던 내용인데 모양이 다릅니다. 앞에서는 각뿔대를 배웠었어요. 각뿔대. 근데 이번에는 원뿔대를 배웁니다. 자, 볼게요. 원뿔을 그 밑면에 평행한 평면, 밑면과 평행하다. 밑면과 평행한 평면으로 잘랐을 때 생기는 두 입체 도형 중에서 원뿔이 아닌 쪽, 원뿔이 아닌 쪽이래요. 원뿔은 위에 부분, 얘가 지금 원뿔이고 아랫부분이 원뿔대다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전에 앞에서 했었죠? 잘랐을 때 밑면과 평행한 애로 잘랐을 때 윗부분은 그냥 다시 그 좀 작은 그 뿔이 됐었고, 사각뿔이었나? 뭐 그런 뿔이 됐었고, 아래 거는 각뿔대가 됐었습니다. 이번에는 원뿔이 잘려나가서 위에가 원뿔, 아래는 원뿔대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때 원뿔대에서 서로 평행한 두 면을 밑면, 밑면이 아닌 면을 옆면이라고 한다. 자, 말했었죠. 전에 요 위에, 얘는 위에 있는 면이지만 얘도 이름이 밑면, 여기 아래에 있는 면이지만 얘도 이름이 밑면이다 라고 했었고요. 얘네는 그 밑면과 평행하게 올라갔기 때문에 수직이기 때문에 높이가 존재한다 라고 했어요. 수직이기 때문에 높이가 존재한다 라고 했었고, 밑면이 아닌 애들이 옆면이다 라고 말해주면 됩니다. 밑면이 아니면 옆면이다. 자, 1번 문제는 과제가 될 건데요. 어떻게 푸는 문제냐면 이 회전축을 가지고 요 삼각형이 1회전을 했을 때 어떤 모양이 나올지 한번 그려보는 거예요. 그걸 겨냥도라고 합니다. 겨냥도. 1회전 했을 때 어떤 입체 도형이 될까라고 예상해서 한번 그려보자 라고 하는 겁니다. 이번 문제 마찬가지고요. 자, 아랫부분 볼게요. 입체 도형을 평면으로 자를 때 생기는 면을 단면이라고 한다. 잘리는 면이 단면이다.
다음 그림과 같이 원기둥, 원뿔, 구를 회전축의 수직인 평면, 자, 회전축의 수직인 평면으로 자를 때 생기는 단면의 모양은 모두 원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림을 볼게요. 지금 원기둥, 원뿔, 구예요. 그리고 어떻게 자른다고 했냐면 회전축과 수직이다. 회전축은 지금 L이라는 이런 직선이고요. 요 애와 수직이다. 얘랑 90도가 이루어지는 어떤 평면으로 자르겠다라는 상황입니다. 자, 상황은 이해가 됐죠? 이렇게 된 상황이고요. 회전축과 수직인 평면으로 잘랐을 때 생기는 단면의 모양이래요. 지금 단면 모양만 보겠습니다. 원기둥은 요 부분, 원뿔은 요 부분, 구도 요렇게 됐어요. 자, 지금 세 가지 모두 다 단면의 모양이 원이 됐죠. 회전체이기 때문에 원이 나온 거예요. 회전체이기 때문에 한 바퀴를 우리가 360도를 돌리는 거기 때문에 그 단면이 원이 나오게 됐습니다. 원기둥, 요거 원뿔, 구를 잘랐을 때 모두 원이 나왔다. 자, 이번에는 똑같은 도형을 회전축을 포함하는 평면으로 잘랐을 때 생기는 단면 볼 거예요. 회전축을 포함한다. 회전축이 껴있게 되는 평면, 그러니까 아까 잘랐던 것과 수직이 되는 평면이에요. 아까는 회전축과 수직이 된다 그랬으니까 그 평면과는 90도 차이가 나는 평면으로 잘랐을 때 어떤 모양이 나오는지 볼게요. 지금 원기둥은 그 단면이 이렇게 사각형이 나왔어요. 원뿔은 삼각형 모양이 나왔는데 우리가 삼각형 중에서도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할 수 있고요. 구는 똑같이 원 모양이 나왔습니다. 구는 그러면 회전축을 포함하게 자르나 아니면 회전축과 수직이 되게 자르나 똑같이 원이 나온다 라는 거고요. 우리 위에 원기둥과 원뿔은 회전축을 포함하면서 회전축과 수직이 되면서 모양이 서로 달랐어요. 포함하는 것, 수직이 되는 것 서로 차이점이 있다라는 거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거였고요. 자, 다음 장 보겠습니다. 이제 회전체의 성질을 정리해 볼게요. 회전체를 회전축의 수직인 평면으로 자르면 그 모양은 회전체의 모양에 관계없이 항상 원이 된다 라는 거고요. 또 회전체를 회전축을 포함하는 평면으로 잘랐을 때는 모두 그 회전축을 대칭축으로 하는 선대칭 도형이다. 자, 선대칭 도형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떤 선 주는 이 대칭축이라는 게 있고 걔와 왼쪽과 오른쪽이 똑같이 생긴 선을 가지고서 왼쪽과 오른쪽이 대칭이 되는 도형이다. 그래서 선대칭 도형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앞에 설명할 때 빠졌던 내용이 있어요. 지금 이 생기는 단면이 모두 모양이 모두 합동이다 라는 말이 있었고요. 이 회전축을 대칭축으로 하는 건 선대칭 도형이다. 요건 방금 설명을 했고요. 자, 모두 합동이다. 이거 무슨 말인지 한번 다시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앞에 부분. 자, 지금 회전축을 포함하게 자르면 모두 합동이라는 말은 무엇을 말하는 거냐면 각도가 지금 요렇게 생긴 평면으로 자를 수도 있고 회전축을 포함하지만 평면이 요런 모양으로 된 걸로 요런 식으로 자를 수도 있겠죠. 뭐 좀 요렇게 요런 모양으로 자르면 단면은 여기서 뭐 요런 모양으로 잘려 나오겠죠. 요렇게 단면이. 그런데 지금 회전축만 포함이 돼 있으면 어느 각도로 된 이 평면으로 자르던지 모양은 다 요 사각형이 나오게 된다라는 겁니다. 요건 직사각형 모양이 나오겠죠. 이런 사각형 모양이 나오게 된다라는 거예요. 평면이 조금 다 지금은 모두 다 이렇게 생긴 평면으로 잘랐지만 각도가 그렇지 않은 다른 각도로 된 뭐 요런 각도로 된 평면으로 잘랐다라고 해도 그 모양은 이렇게 사각형이 나오게 된다. 그런데 이 사각형과 이 각도로 자른 요 사각형은 서로 합동이다. 여기 나온 지금 사각형과 요 사각형이 서로 합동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게 다음 장에서 지금 설명하고 있는 회전축을 포함하는 평면으로 자를 때 생기는 단면은 모양은 모두 합동이다 라고 말하는 게 그 말이에요. 회전축을 포함하게만 자르면 어떤 각도로 자르든지 나온 단면이 모두 합동이 된다. 자, 그럼 정리 한번 해볼게요. 회전체의 성질. 첫 번째, 회전축의 수직인 평면으로 자를 땐 모두 원이 나온다. 회전체를 회전축을 포함하는 평면으로 자르면 단면의 모양은 모두 합동이 되고 그 회전축을 대칭으로 하는 선대칭 도형이 된다. 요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2번 문제는 한번 이것도 과제로 풀어보고요. 우리 아랫부분 이어서 볼게요. 이제 전개도 나옵니다. 전개도.
원기둥의 전개도는 다음과 같이 직사각형 모양의 옆면과 서로 합동인 두 개의 원 모양의 밑면으로 이루어진다. 이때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는 밑면의 원주와 같고 세로의 길이는 원기둥의 높이와 같다. 자, 우리가 전개도라는 거는 이걸 다시 입체 모양으로 만들었을 때 원기둥이 돼야 되기 때문에 지금 요 그림을 봐주면 될 것 같아요. 요 그림에서 위에 있는 밑면에 해당하는 게 원인데 그 테두리는 원주가 되겠죠. 이 둘레가. 근데 얘가 입체적으로 되면서 요렇게 요 옆면에 이 직사각형 모양의 윗부분과 원의 둘레가 서로 딱 맞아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전개도상에서 봤을 때 밑면인 원의 둘레와 옆면의 한 변을, 긴 쪽 변을 가르치고 있는 요 부분의 길이가 서로 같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원의 둘레의 길이, 이 직사각형의 위쪽에 있는 변의 길이가 서로 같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직사각형의 가로 길이는 밑면의 원주의 길이와 같고 세로의 길이는 원기둥의 높이와 같다. 원기둥 높이는 이 부분을 말하는데 이게 옆면의 세로 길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높이가 된다 라는 겁니다. 자, 아랫부분 원뿔의 전개도 볼게요. 원뿔의 전개도는 다음과 같이 부채꼴 모양의 옆면과 원 모양의 밑면으로 이루어진다. 자, 부채꼴 모양과 원 모양으로 이루어진대요. 원뿔은. 그랬을 때 또 아까처럼 이 위에 부분 설명했던 것처럼 어떻게 맞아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요. 어디냐면 요 그림을 보면 옆면의 요 테두리 부분, 우리가 오른쪽 그림에서 보자면 여기에 해당하는 부분, 그리고 밑면이었던 요 동그라미를 만들고 있던 부분, 그 밑면이 전개도상에선 여기에 붙어 있지만 이 밑면의 테두리 부분, 원주에 해당하는 부분이 부채꼴의 요 부분과 또 입체가 만들어지면서 꽉 맞아 들어가야 되니까 이 둘의 길이가 또 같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부채꼴의 호의 길이에 해당하는 부분이 밑면의 원주와 같다. 부채꼴의 호의 길이가 밑면의 둘레와 같다라는 얘기고요. 부채꼴의 반지름의 길이는 원뿔의 모선의 길이와 같다.
우리 아까 모선이 뭐라고 했냐면 모선이라는 게 회전축을 가지고 1회전 했을 때 옆면이 나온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이 부분에 모선에 해당하는 거는 여기가 모선의 길이에 해당하는 거라고 하는 겁니다. 부채꼴의 반지름의 길이. 부채꼴 원래 여기가 이제 반지름이라고 말을 하는데 이 반지름의 길이는 입체로 봤을 때는 이 모선의 길이와 같다. 모선이랑 같은 거다라고 봐주면 되겠습니다. 자, 추론은 이 입체 도형, 추론은 지금 이 입체 도형을 어떤 그 전개를 시키면 어떤 전개도 모양이 나올까라고 하는 건데 요것도 한번 과제로 해보세요. 어떤 모양이 나오게 될지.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219페이지까지 오늘 하고요. 다음 장엔 이제 입체 도형의 겉넓이 부피를 구하는 걸 배울 거예요. 오늘은 입체 도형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